다 끝났어. 이제 내 운명은 어둠 속에 잠길 거야.
Dark Deception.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입니다. 오늘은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게임 다크 디셉션을 해보려고 합니다. 비어스. 오.
Oh, another one. How nice to have some company again.
어, 근데 되게 우르슬라처럼 생겼다. 비어스의 무도회장. 오.
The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s behind each of these portals.
어. 아.
Find them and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wish.
허, 내 손에 이럴 수 있어?
Fail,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death awaiting you here.
어. 오. 아, 그건 조금. 아. 어. 오. 여긴가? 포탈? 들어가 보자. 오.
Clock's ticking.
시간이 가고 있어. 어. 나 가야 돼? <laughs> 어, 가야 돼? <laughs> 나 무서워. 어. 어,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오오오오오오오오. 뭐야? 몽키? 비즈니스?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어, 그래. 어, 작은 호텔이야?
Bring back any memories?
옛날 생각나는 거? 옛날에 몽키에게 조금 많이 당하긴 했었지. 오, 이게 뭐람? 유화네. 와, 유화 질감 보소. 어, 회색. 음. 뭐지? 어, 야, 어, 몽키! 어! 어, 나약한 녀석 쓰러지다니. 오. 어. 어? 누가 왔는데? 꽃보다 이거 몽키들 사진이? 어머야, 좀 잔인한데? 뭐지, 저거? 가볼까? 저기요! 저기 몽키씨! 어! 가버렸다잉? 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그냥 가버리는 사람 앞에 있는데 기다려줘야지. 아, 예의가 없네. <laughs> 아, 케이 유구의 나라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어. 오, 오, 문이 열렸어. 되게 고급진데? 오.
Going up?
어, 올라갑니다? 우와, 이게 뭐야? 어, 어, 뭐지? <laughs> 뭐라 써져 있는 거야? 어우, 야. 여기 밑에는 영어로 써있는데 왜 여기는 안 되어 있냐? 일단, 오, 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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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왜 이래?
되게 기분 좋은 소리가 나는데.
Now listen closely.
어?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어, 예, 예, 예.
Those are soul shards.
오!
Fragments of human spirit scattered throughout the halls of this little maze.
에?
Each crystal is a remnant of one who has met their end here.
헉, 세상에나.
Gather them all, and the first ring piece will be yours.
오!
One more thing.
예?
You're not alone.
예?
There are monsters in here, and they're looking for you.
에?
Here, you'll need this.
안돼요!
It can detect each shard's location.
어.
It was left by the last guest to disappoint me here.
오!
A very clever girl, just not a very fast runner.
아, 이렇게 점프 버튼 누르면, 아, 빨리 달리지 못했구나.
Enough instruction. Break those boards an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오케이. 나 판자 부시고 시작하라고? 야, 어디를 먼저 가는 게 좋을까? 와, 야. 하, 오케이. 아, 여기 먼저 가보자. 오케이. 오. 수정 구슬. 오케이. 이렇게 친절하게 나오는 거 좋아. 자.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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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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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잠깐, 어떻게 해야 돼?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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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벌써 찾았어, 이십 개? 오케이. 아!
Right behind you.
바로 내 뒤에 있다고!
Dead already?
아, 아, 야, 심장 떨린다.
That's okay.
야.
Nobody liked you anyway.
야, 야, 오지게 무서운데. <laughs> 이런 그지 같은 게임. 그럼 여기 먼저 가자. 여기 먼저 가. 여기, 요거. 먹어, 먹어. 먹고, 오케이. 어휴, 씨, 깜짝이야. 오, 오, 오케이. 잘 간다. 아이씨!
It's closing in. Hurry!
괴물이 가까워지고 있어! 서둘러! 어이씨, 살려주세요! 어이씨, 살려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저장되는 거 아주 좋아. 칭찬해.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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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 갑자기 갑툭튀 하는 거 있냐고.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아! 아이씨, 깜짝이야. 오케이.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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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나 개 잘하는 거 같은데? 오케이. 가서 먹고, 먹고. 어, 발소리 들려. 오케이, 오십 개 채웠어? 어, 언제 나올지 몰라. 조심해야 돼. 어, 어, 뛰어, 뛰어, 뛰어! 어, 아니, 여긴 내가 피자를 만들었던 그 주방. 세상에나, 우리 정이 있지 않습니까, 형씨? 야야야, 벌써 이만큼이나 먹었어.
야, 괴물 안 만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겁나 잘 간다. 좋았어. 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쪽으로 가. 여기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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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케이. 오케이, 백 개, 백 개, 백 개. 야, 도전과제 달성했어. 야, 나 개 잘하는데? <laughs> 나 왜 이렇게 잘해? 와, 야. 미쳤네. <laughs> 내, 내 실력. 내 생각 미쳤어, 미쳤어.
You've gathered half of the
오케이. 어, 의외라고? 어, 좋아.
I would have thought you
어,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아, 실친! 살려주세요! 잠깐만. 야, 지도 보면서 할 시간이 없어. 어, 아! 아니, 뭐. 야, 갑자기, 갑자기 개 무섭네. 와. 이리 이쪽으로 가자. 오케이. 목숨 한 개 남았어, 지금. 이게 마지막일걸? 신중하게 움직여야 돼. 한 번 만나면 끝까지 쫓아오는 것 같아. 오케이. 좋았어. 아이씨. 아, 뒤에 있는 것 같은데?
You run!
도망쳐! 아이씨. 살려주세요! 아니, 어디 있는지 위치를 조금 알려줘야 할 거 아니야, 괴물이! 이런, 갑작스러운 쓰레기 같은 게임. 어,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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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최대한 보석 먹으면서, 오케이. 야, 구십구 개 나왔어, 오케이. 아! 아니, 앞에서 나오게 있냐고! 아. 오. 뭐 안 열리는데? 가자. 오케이. 가자. 이쪽으로 가. 오케이. 야, 그래도 이어서 할 수 있는 게 진짜 참 다행이다. 겁나게 다행이다, 진짜. 저를 들어서 가. 아이씨! 야, 원숭이들, 야, 양심도 없냐? 지능도 가지고 있는 녀석들이 이렇게 양심 없게 행동해서야 되겠냐? 어, 야, 옆에 지금 있다. 오케이. 올라가고 옆으로 돌아 하고 이쪽으로 돌자. 이제 돌고 앞에 있는 거 먹어. 먹어. 야, 뒤에 있는 거 같은데? 야, 뒤에, 뒤에 있는 거 같은데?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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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뒤돌아보자, 뒤돌아보자. 죽기, 죽기, 죽기 살기로 달려! 막히면 끝이야, 막히면 끝이야. 아! 야, 양심적으로 우리. 아니, 와, 야. 아니, 저렇게 머리를 써서 온다고? 아, 진짜. 아이씨! 아니, 인간이 몽키보다 더 똑똑한 거 아니었냐고! 내가 학교에서 잘못 배웠어? 오케이, 오십 개, 오십칠, 오십칠, 오케이. 거의 다 먹었어. 이런 쓰레기 같은. 아! 양심적으로 해라, 몽키들아. 하, 다시 갑시다, 우리. 오십칠 개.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한 거 알지? 오케이. 아이씨, 뒤로 돌아. 최대한 잼 먹으면서 달려. 영혼 조각 먹으면서 달려. 앞에서 온다, 미치 살려주세요. 오케이, 옆으로 돌고. 아! 개 무섭네, 진짜. <laughs> 어디가 좋을까? 여기로 달리자. 오케이. 아니, 왜 나한테만 이러지? 아이씨!
It's closing in! Hurry!
뛰고 있잖아! 아니, 앞에 뭐야, 앞에 뭐야, 앞에 뭐야! 장난해, 지금? 두 마리가 따라오잖아. 미친 거 아니야? 아이씨, 살려주세요. 아, 잘못했어요. 아, 착하게 산다고요. 착하게 산다고 했잖아! 아이씨, 저쪽에서 따라, 따라, 따라. 잠깐이라도 멈추면 바로 털려. 야, 근데 나 진짜 개 잘하는 거 아니냐? 따 돌려야 돼, 따 돌려야 돼. 오케이. 발소리 없다. 아니, 가까워지고 있어. 더 튀어야 돼, 더 튀어야 돼. 어딨어? 스무 개! 어, 옆에 있다. 오케이. 진짜 몇 개 안 남았다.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저 거의 다 했어. 오케이, 여덟 개! 여덟 개 남았어. 먹고, 이쪽으로 가. 오케이. 다섯 개 남았어, 다섯 개.
제발, 제발, 다섯 개만! 아, 양심적으로. 아이씨! 와, 에버 아니냐? 에버 아니냐? 다섯 개 남았어, 다섯. 야, 다섯 개. 할 수 있어. 다섯 개만 찾으면 돼. 할 수 있잖아. 저기 있다, 하나. 어, 네 개다. 이거까지 먹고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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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밑으로 내려가야 돼, 밑으로 내려가야 돼. 어, 위쪽. 오케이. 하나 먹고, 저기 밑에 있는 것들만 먹으면 돼. 아이씨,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laughs> 양각 쓰레기 같은 놈들아! 보이시죠, 저기. 이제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쪽으로. 오케이. 두 개! 두 개! 먹었어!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어! 어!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반지 조각에 나타났다고? 아니, 저 사람은 주방장이잖아. 광란 상태가 된다고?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반지 조각 있는 곳으로 가라고? 저기 앞이잖아. 와이씨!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어떻게 하지? 아, 야! 눈에 불 켜고 따라오는 저놈 어떻게 이기라고? 오케이. 살려주세요. 오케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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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따돌렸냐? 아직 못 따돌렸어. 오케이. 이쪽으로 와! 왔어! 오케이! 간신히 왔어. <laughs> 왔냐, 이 멍청한 몽키들아! <laughs> 누구냐?
Who dares?
어.
Shoot, he knows you're here now.
젠장!
You need to escape.
니가 여기 있다는 거 알아. 거기서 탈출해야 돼.
Get to the portal. Hurry!
빨리! 포탈로 가, 어서! 포탈로! 오케이. 문 닫아줘! 어머, 미친놈! 잘 가라, 이놈아. <laughs> 아. 어. 오. 오. 와, 엄마야. 얼른 뛰어, 뛰어, 뛰어.
Run, run!
도망치라고? 왜? 아이씨!
There's no escape for you.
내게 탈출은 없다. 팔, 필면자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놈들아! 난 갈 거다! 오케이.
Good. You made it. And I see you met my friend sooner than I was expecting.
점점점. 오! 아니 눈알이었어 미친!
Beers. Still so persistent after all this time. Do not listen to her, mortal. She's just using you. Give her the ring, and there will be consequences.
이런? 네? 아니 뭐야?
This is your only warning. Help her, and you will suffer.
Pay no attention to him. His powers cannot reach you here.
어?
The ring is called the Riddle of Heaven. An ironic name, don't you think? A demon's power is contained inside it, the creature of infinite cruelty that you just met. Malak.
아니 근데 악마의 힘이 들어있는데 왜 천국의 수수께끼야?
Complete the ring, and you can use Malak's power to fulfill your darkest desires. Or so the legend goes. Eight more pieces to go.
어?
Are you ready for another nightmare?
아 아니 여덟 어 여덟 조각이나 나왔어? 다음은 이엔가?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다크 디셉션을 플레이해 보았는데요. 제가 같은 제작자가 만든 게임인 피자 가게를 한번 플레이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훨씬 더 무섭고 훨씬 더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제가 전에 플레이했던 그 게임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 타고 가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신다면 다음 친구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